아, 오늘은 제초기 쓰는 법을 제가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아, 냉동 공장하고는 관계가 없지만, 아, 여기 저희 제가 아, 매년 경작한 농장인데 올해는 바빠서 어, 못하다 보니까 풀이 너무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그 임대하는 걸 빌려왔는데요. 음, 실질적으로 보시면 이게 이제 제초기는 요거 이상은 커팅을 할 수가 없죠. 그죠? 아, 근데 요거는 이제 수확기입니다. 그래서 틀린 점은 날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요 앞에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큰 풀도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용법 우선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음, 이게 예초기 쓰는 거하고 경운기 쓰는 거 하는 거하고 이렇게 combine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 이거는 이제 엑스레이터인데, 엑스레이터는 처음에 최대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on off 스위치인데요. 스위치는 반드시 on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주행 레버입니다. 이걸 올리면 전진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이 칼을 돌리는 어, 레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핸들이 두 개 있는, 요거는 경운기하고 똑같습니다. 요건 클러치인데 왼쪽 클러치를 한, 누르면 여기 클러치가 끊기니까 좌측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오른쪽 클러치를 누르면 여기 오른쪽이 끊기니까 동력이 여기 있으니까 우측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스타트는 예초기처럼 어, 휘발유를 넣고 그 다음에 예초기처럼 이걸 당겨서 스타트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초크레버입니다. 처음엔 초크레버를, 초크레버는 공기하고 연료하고 혼합비를 조절하는 건데, 처음에 초크레버를 떼서 어, 시동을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게 다 내려가 있으면 안 돼. 이게 다 올려, 이게 올라가 있으면 안 되겠죠. 어, 위험하죠. 일단, 일단 이제 악셀레이터를 제대로 하고, 어, 초크레버를 연 상태에서 이렇게, 이게 돌려보다가 만약 시동이 안 걸리면 그냥 초크레버를 닫고, 어,